자, 여러분, 제가 저번에 어, 유럽 여행하면서 만난 사람들, 뭐 그리고 그런 썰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었잖아요. 제가 그런 얘기 중에 하나가 아, 있는데, 제가 오늘 할 얘기는 제가 피렌체에서 만난 남자 얘기예요. <laughs> 제가 유럽 여행을 두 번이나 했어요. 첫 번째 유럽 여행에서는 제가 한 달 정도 했는데 그때는 정말 관광만 했어요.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정말 별거 없이 그냥 관광지 둘러다니고 저녁에 와가지고 자고 다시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둘러보고 그렇게 다녔는데, 제가 두 번째 여행했을 때는 조금 달랐어요. 두 번째 여행에서는 제가 아, 이런 어플리케이션을 알고 갔죠. 그 어플리케이션을 알고 갔기 때문에 여행하면서 이렇게 어플을 키면 어떤 사람한테 메시지가 올 때도 있고, 그 메시지를 준 사람이 제가 마음에 들어서 또 이렇게 답장을 하, 하면서 어, 만난 경우가 있었어요. 그렇게 만난 사람들 중에 한 명인데, 제가 이 <laughs> 친구는 아직도 조금 잊기 어렵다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있는데, 왜냐면은 그 친구는 되게 뭔가 특별했어요. <laughs> 약간 재밌는 그런 얘기가 있는데, 일단 제가 피렌체를 갔어요. 피렌체는 제가 두 번째였어요. 왜냐면 첫 번째 유럽 여행 했을 때 피렌체를 갔었는데 피렌체가 너무 좋았어요. 피렌체가 너무 좋아가지고 아, 다시 한번 가봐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피렌체를 또 갔죠. 근데 이제 그때는 이제 이 남자애랑 연락이 돼가지고, 걔는 이탈리아 사람이었어요. 이탈리아 사람이었는데 그 아시안 사람들한테 관심이 많더라고요. 일도 어, 그런 아시안 쪽 사람들이랑 하고 있어서 뭔가 이쪽 문화에 대해 이렇게 좀 열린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사람이랑 이렇게 연락을 하다가, 그럼 우리 한번 보자, 한번 보고 밥이나 먹자. 그래서 여행 중간에 그 친구를 만나게 됩니다. 근데 그 친구한테 만나가지고 그 뭐지? 피렌체에서 되게 유명한 레스토랑이 있어요. 한국인한테 레- 어, 유명한 레스토랑. 그게 티본 스테이크로 유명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러면은 내가 오늘 이 식당을 가기로 했으니 너도 같이 가서 밥을 먹자. 그래서 제가 그 친구를 초대를 했죠. 그래가지고 아, 같이 가자. 같이 갔어요. 같이 갔는데 그 친구가 나를 보고서 되게 마음에 들어 하더라고요. 처음에 보자마자 뭐 우리가 뭐 대화를 많이 한 것도 아니고 그런 건데 되게 마음에 들어 하는 게 그냥 내 눈에 보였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 줄이 있어가지고 줄에서 기다리고 있었죠. 줄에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렇게 얼굴이 가까이 있잖아요. <laughs> 근데 그 친구가 갑자기 제 볼에 이렇게 뽀뽀를 하는 거예요. <laughs> 아, 우리 줄, 그 줄에서 기다리고 있었고 우리 만난 지 뭐 오 분밖에 안 됐어. 오 분밖에 안 되고 뭐 대화를 많이 한 것도 아닌데 갑자기 나한테 <laughs> 다짜고짜 볼에 뽀뽀를 하는 거예요. <laughs> 근데 당황스러워가지고 아, 뭐 하는 거냐고. <laughs> 그때는 정말 당황해서. 왜냐면은 사람들도 다 있고 사람들이 되게 많았어요. 근데 갑자기 다짜고짜 볼에 뽀뽀하니까 아, 이러지 말라고. <laughs> 아, 너무 너무 이렇게 퍼블릭한 곳에서는 하지 말자고 제가 그랬어요. 아, 제가 지금은 신경은 안 쓰겠지만 그때는 그때는 뭐 제가 그렇게 익숙해지지 않았기 때문에 너무 당황스러웠어요. 그래서 일단 들어가서 밥을 먹었죠. 밥을 먹고 그냥 대화 나누고 그러고 나왔어요. 그러고 나오고 우리가 이제 집에 가기 싫으니까 아, 둘러보자. 그 피렌체에 무슨 다리지? 그, 그 유명한 다리 있잖아요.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아, 그 다리, 그 다리 가면은 아, 다 커플밖에 없고 막 완전 막 그 로맨틱한 그런 다리 있잖아요. 근데 어쨌든 거기 갔어요. 거기 가서 이렇게 한번 둘러보자. 근데 거기 가면은 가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거기서 장미 막 이렇게 꽃 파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왜냐면은 되게 거기가 로맨틱한 그런 다리다 보니까 커플들도 많고 하니까 이렇게 커플들끼리 이렇게 꽃 한 송이 사주고 막 그런 게 있어요. 그래가지고 장미 파는 상인들이 되게 많았는데 제가 그 친구랑 이렇게 다리에 그 이렇게 걸쳐가지고 이렇게 강 밑을 이렇게 보고 있었어요. 양, 야경도 보면서. 근데 걔가, 걔가 갑자기 잠깐만 기다리래요. <laughs> 잠깐만 기다리라고 하면서 어딜 가는 거야. 어딜 가고서 걔가 나한테 왔는데 다시 왔는데 나한테 갑자기 꽃 한 송이를 이렇게 내미는 거야. <laughs> 장미꽃 한 송이를 이렇게 내미는 거예요. 이, 이 꽃을 주면서 This is for you. <laughs> 아니 뭐야 이게 뭐야 내가 이렇게 받으면서 이거, 이거 왜 나한테 왜 주는 거야. 아니 우리가 지금 만난 지 뭐 한 다섯 시간 다섯 시간도 안 됐어요. 그때는 밥 먹고 바로 다리로 왔으니까 저녁이긴 했는데 우리가 저녁을 먹고 다리에 왔어. 근데 갑자기 나한테 꽃을 주면서 This is for you. 나는 받으면서 아니 이게 뭐냐고 막 빵 터졌어요. 내가 세상 살면서 <laughs> 어떤 그 어떤 사람한테 꽃을 받다니, 그것도 남자한테. <laughs> 상상도 못한 그런 일이 벌어져가지고 제가 이 꽃을 받으면서 아 고맙죠 고마우면서 이게 약간 당황스럽기도 하고 그래서 이 꽃 왜 주냐. <laughs> 그랬더니 그 친구가 이거 나 잊지 말라고 주는 거라고 그러면서 이렇게 주는 거예요. 근데 되게 감동적이잖아요. 이 꽃은 너가 나 잊지 말라고 주는 꽃이라면서 이렇게 나한테 이렇게 건네줬거든요. 그래서 되게 고맙더라고요. 음. 되게 뭔가 오글, 오글거렸지만 그래도 뭔가 되게 기분이 되게 좋았어요. 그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막 웃더라고요. <laughs> 어, 어찌됐든 그 친구한테 이 꽃을 받아가지고 제가 막 아, 사진도 찍고 그랬죠. 그 사진 찍은 거는 여기 옆에다가 제가 올려가지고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이 친구를 이렇게 만나고 어, 그 다음에 제가 그 저녁에 우리가 이제 아 집에 가기 싫은 거예요. 제가 그 다음날 다른 도시로 넘어갔어야 됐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아, 더 놀자 더 놀자 그러면서 그러니까 시티를 막 이렇게 돌아다니다가 아 집에 가기 싫은데 어떡해. 걔는 좀 멀리 살았어요. 그리고 나는 호스텔에 지냈고 그래서 뭐 둘이 뭐, 뭐 없었죠. 뭐 못했죠. <laughs> 그게 없으니까. 근데 걔가 자기도 집에 가기 싫다 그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그래? 그러면은 뭐 어떻게 뭐 <laughs> 방 잡아? <laughs> 그래가지고 그 친구가 어, 고맙게도 어, 호텔 방을 급하게 잡았어요. 호텔 방을 급하게 잡고 막 그렇게 근사한 호텔은 아니지만 어찌됐든 뭐 우리가 근사한 호텔을 원했던 건 아니니까 호텔을 잡아가지고 아 우리 그 둘이 그 호텔방에 가가지고 뭐 이렇게 응? <laughs> 어? 그렇게 어? 좋은 밤을 보냈단 얘기입니다. <laughs> 이게 피렌체에서 있었던 일인데 이렇게 좋은 밤을 보내고 저는 이제 다음 도시로 갑니다. 다음 도시로 갔는데 그러고서 여, 연락을 계속 했었어요. 인스타그램으로. 그러고 제가 한국에 돌아왔을 때도 그 친구한테 계속 연락이 왔었는데 그 친구가 정말 저를 되게 괜찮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연락을 계속 계속 했는데 너무 보고 싶다고, 내가 너가 너무 보고 싶다고 그러면서 어느 날은 동영상을 하나 보낸 거예요. 그 동영상이 어떤 동영상일게요? <laughs> 이상한 생각하지 말아요. <laughs> 그런 이상한 동영상이 아니고 자기가 눈물을 흘리면서 울고 있는 그런 영상을 <laughs> 저한테 보낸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게 대체 뭐야 <laughs> 싶었죠. 그랬더니 자기, 내가 너무 보고 싶어가지고 울고 있는 거라고, 자기 지금 너무 보고 싶다고 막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근데 애가 진짜 어리긴 어리구나 싶었어요. 왜냐면 걔가 그때 외국 나이로 열아홉 살, 그러니까 한국 나이로는 스물한 살이었던 걸로 기억나는데, 아, 그냥 정말 어떻게 그런 울고 있는 영상을 보내다니 <laughs> 당황스럽기도 하고, 아, 좀 그렇더라고요. 미안하긴 하지만 근데 솔직히 우리가 다시 만날 그런 기회가 많이 없잖아요. 걔는 이탈리아 살고 저는 한국에 지금 있고 또 나중에 호주로 갈 생각이 있고 막 하니까, 그래서 아, 그 친구한테 이렇게 답장도 이렇게 조금 조금씩 줄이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그 친구가 더 연락이 자주 왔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딱 말을 했죠. 이건 확실하게 얘기를 해야 되겠다. 아, 다름이 아니고 우리는 만날 기회가 많이 없으니 그냥 이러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그 친구가, 그 친구가 며칠 뒤에 저한테 여러 장의 메시지가 왔어요. 근데 그 친구가 보낸 그게 뭐냐면 워홀, 한국에 워홀을 가는 방법, 어떻게 워홀을 받아야 되는지, 얼마나 있을 수 있는지 그런 계획들을 다 짜가지고 저한테 보낸 거예요. 그래서 와, 진짜 어, 죄송해요. <laughs> 친구가 아, 진짜 나한테 관심이 많이 있구나라는 그게 느껴졌죠. 근데 아, 그냥 아무래도 그냥 아닌 것 같은 거예요. 아, 그 친구가 좋았지만 좀 많이 어리기도 했고 또 뭐 현실적으로 그렇게 막 크게 가능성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못했어요. 그래가지고 그 친구한테 아, 나는 아, 거짓말을 했어요. 나는 지금 어떤 사람을 만나서 데이트를 하고 있으니 너도 그냥 다른 사람을 만나서 어, 그렇게 지내는 게 어떻겠냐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그 친구가 약간 당황하더라고요. 그렇지만 그 친구도 나중에 이렇게 잘 받아들여서 지금은 그냥, 어, 친구로 지낼 수 있는 그런 사이가 된 것 같아요. 그 이후로 만나지는 못했는데 아직 인스타로 뭐 가끔씩 이렇게 뭐 사진 올라오면 댓글도 남기고 하는데 뭐 어찌됐든 그냥 이렇게 저희 사이는 끝, 끝이 났어요. 근데 그 친구는 정말 애가 순수하고 어, 되게 착했어요. 순수하고 되게 착하고, 아, 뭐라고 해야 되나? 그냥 되게 사람이 되게 좋았, 좋았어요. 되게 좋았어요. 아마 제가 그 친구를 한국이나 뭐 호주에서 만났다면은 뭔가 얘기가 달라질 수도 있었겠지만 뭐 그때는 그냥 여행 중이라서 그냥 여행 중에 해프닝으로 끝났다는 그런 해프닝이죠. 여행 중에 있었던 해프닝 중에 하나였고, 아, 그럼 오늘은, 오늘은 여기까지예요. <laughs> 이 친구 얘기는 여기까지고, 다음 영상은 또 아직 해프닝이 정말 많아요. 그 해프닝 중에 또 하나를 또 얘기를 해볼 텐데 또 많이 기대해 주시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안녕!